나의 세상은 내가 주인이다. 드라마 영화 주연은 극적 스토리를 끌고 가는 역할이다. 나의 인생 극적 스토리는 내가 끌고 가는 것이다. 내 이야기를 보게 될 조상들, 의로운 영혼, 창조주를 둥 내가 주연인 인생 극장에 흥미진진해야 한다. 나의 인생에 흥미진진하면 의로운 영혼 세상에 살고 있는 영혼들, 나와 인연 있는 모든 영혼들은 나를 보면서 기뻐할 것이다. 그러나 이 세상 살아가는 것이 어디 쉬운 일이 아니다. 어떻게 해서 내가 이 세상을 주연으로, 내 영화가, 나를 주연으로 한 인생 영화가 큰 흥행이며 대박이 날까? 우리 모두는 여러 가지 인생으로 살고 있다. 흥행이 되지 않은 극장은 극장, 흥행인 극장, 흥행인 영화, 흥행이 되지 않은 영화가 많다. 흥행이 된 영화는 뭘까? 내가 이 세상에 태어나서 상황 상황을 극복하면서 그 힘든 걸 극복해 가면서 그 힘든 극복의 결과물을 나누면서 하는 그러한 극을 봤을 때 조상들과 나를 창조한 의로운 영혼은 매우 기뻐할 것이다. 그리고 그 영화가 흥행된 영화가 될 것이다. 그러나 반면에 그 상황 상황을 극복하지 못하고 방황하고 그 길을 떠나서 계속해서 빙빙 돌고 있는, 성장하지 못하고 앞으로 나가지 못하고 한 곳에 머물러 있는 나를 봤을 때 나의 조상들과 의로운 영혼 창조한 창조들은 매우 실망할 것이고, 그 영화, 인생 영화가, 나의 인생 영화가 재미가 없어 바로 꺼버릴 것이다. 다시 정리하겠습니다. 나의 세상은 내가 주연이다. 내가 주연인 세상에서 활발하고 다이나믹하게 내 극본에 써진 대로 주연으로서 개성있게 연기를 하게 되면 그 개성의 연기는 얼굴이 잘났든 못났든 아무 상관없이, 그리고 좋은 직업이든 좋은 직업이 아니든 상관없이, 그리고 뭐죠? 좋은 학교를 졸업한 게 상관없이 그 영화는 흥행이 될 것이다. 세상의 모든 사람의 모든 스토리는 다르다. 나의 영화는 어떻게 나의 조상들과 나를 창조한 우리 영혼을 보게 될까? 나는 묘하게 그 고비 고비 고비마다 너무 힘들었고, 그 힘든 고비를 바로 넘는 게 아니라 빙빙빙 나사처럼 돌아서 그 고비를 넘어서 지금까지 왔다.
특히 가장 큰 고비는 대학을 졸업하고 취직이 못해서 82학번인데 학사 편입해서 87학번까지 얻어가면서 거의 7, 8년 동안 취직을 위해서 헤맸던 시기는 너무 고통스러운 시기였다. 나는 그 고통스러운 시기를 어떻게 보냈을까? 아마 그 부분의 영화를 본 사람들은 아마 기분 좋았을 것 같다. 돈이 없어서 학비를 벌고 식사도 하고 잠자리가 없어서 야간 경비를 하면서 야간 경비를 하는 그 매 순간순간 이렇게 2시간 간격으로 청사를 돌면서 그 내가 일했다는 흔적인 그 시계에 이렇게 찍는 게 있다. 그 찍어가면서 나를 공공 내 느낌은 정말 둥둥 떠는 것처럼 잠결에 들고 다녔다. 아마 그걸 봤을 때 우리 조상님들과 우리 그 창조들은 그래, 저희가 저렇게 해서 저희 길을 극복해 가는구라고 해석했을 것이다. 그리고 드디어 나는 그 힘든 과정을 통해서 그 전혀 내가 적응도 하지 않는 그 시험을 합격했을 때, 그 공무원 시험 9급을 합격했을 때 나의 조상들은 기뻐했을 것이다. 그래, 내가 이렇게 이 내 유튜브에서 이런 이야기 할 수 있다니 기분이 좋아. 그러나 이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좋은 영화만 찍을 수 있을까? 하루에 뉴스를 보면 수많은 사건, 사건의 이야기가 나오고, 그리고 그 많은 그 내 주변 사람들도 실패한 사람을 보았다. 그만큼 인생길에서 자기가 주연인 그곳에서 주연으로서 그 흥행 있는 영화를 만들어내기가 보통 쉬운 게 아니다. 내 나이 60이다. 난 내가 주연 영화를 찍고 있다. 과연 내가 지금 살아오는 이런 과정 지금까지 나의 조상, 선조들, 조상님들, 그리고 의로운 영혼, 그리고 창조주님들은 어떻게 보고 있을까? 아마 지금 이 영화를 보면서도 내 의로운 영혼들은 기뻐할 것이다. 그렇게 살려고 애를 쓰고 있으니까. 혼자일 때 걸으면서 명상을 하고, 걸으면서 나 내면과 이야기를 하고, 그리고 어떻게 하면 나의 삶이 의로운 영혼으로 살아서 의롭게 살아 살 수 있을까? 그렇게 고뇌하고 살고 있기 때문이다. 자, 나 역시 힘들다. 이 생의 상은 힘들기 때문에 주연인 나는 기승전결이 있다. 매우 힘든 시절이 너무너무 많았다.
28, 9에 어머니 돌아가시면 힘들었고, 또 직장 못 잡아서 힘들었고, 그리고 직장 생활하면서 이렇게 승진 못해서 힘들었고, 그리고 아내와 살면서 내가 아내를 잘해주고 싶은데 나의 내용, 내면의 그 진실과 참이 아내에게 전달되지 않고, 또 아내의 행동과 내가 부딪혔을 때 나는 너무 힘들었고, 나는 그러나 끊임없이 나는 이 문제를 해결하게 노력했다. 나는 내 아내와 하나님의 주어진 삶까지 아내를 기쁘게 해주고 싶고 아내와 행복하게 안전하고 안정되게 무탈하게 살다가 의로운 영에서 가는 게 나의 목표다. 나는 그렇기 위해서 60권의 책을 썼고, 나는 그렇기 위해서 우리 거실에는 나의 아내와 함께 살 수 있는 성경적 구절이 있다. 이 세상 살아간다고 하는 것은 치열한 것이다. 내가 전생에서 못했던 것은 현생에서 할 수 없다. 그러나 전생에 우리 조상님들과 의로운 영혼은 창조주들은 전후생은 다 알고 있다, 나를. 그래서 저 애가 전생에 저렇게 못했던 이 부분을 잘해서 잘 이끌고 있구나 하는, 아, 쟤는 이제 의로운 영으로 돌아올 수 있겠구나 하는 그러한 기분 좋은 것을 나의 매 드라마를 보고 있을 것이다. 나는 그 길을 살고 있다. 내가 할 수 있는 걸 해서 내 짝을, 내 가족을, 내 친척을, 나와 인연 있는 친구들을 잘해주는 길밖에 없지, 누가 나를 잘해주는 것은 그것은 답이 아니기 때문이다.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세상은 내가 주연이다. 드라마, 영화 주연은 극적 스토리를 끌고 가는 역할이다. 나의 인생 극적 스토리는 내가 끌고 가는 것이다. 내 이야기를 보게 될 조상들, 의로운 영혼, 창조주 등은 내가 주연인 인생극장이 흥미진진하게 보고 있을 것이다. 앞으로 나는 <clears throat> 의로운 영혼의 세상에서 혹은 창조주가 하나님과 우주가 나에게 어떻게 이 세상 살게, 어느 생각 살게 허락할지 모르지만, 그때까지 나는 나의 아내를, 나의 가족들을 기분 좋게 하면서 행복하게 하면서 신나게 하게 만들어가는 중요한 나의 주연의 역할을 할 것이다. 그래서 나의 조상님들과 나의 선조님들과 나의 창조 의로운 영혼들과 나의 창조주는 나의 영화를 기쁘게 매우 기다리면서 매일매일 기다리면서 보게 될 것이다. 감사합니다.